뇌출혈 진단비 6천만 원 모두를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해면상 혈관종으로 I61.3 진단받고 뇌출혈 진단비 직접 진행한 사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사고 살펴보시면 A씨는 2018년 8월경 두통 및 어지럼증 증상으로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고, CT상 소뇌 ICH 출혈이 확인이 되어 주상병 소뇌 뇌출혈 I61.4 해면상 혈관종 Q28.3 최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보험계약 사항으로는 뇌출혈 진단비 A생명보험에 6천만 원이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근거로 해서 보험사에 뇌출혈 진단비 6천만 원을 청구를 했지만, 보험사에서는 자발성 뇌출혈 진단에 따른 담당 주치의 소견이 Q코드라는 점을 확인되었다고 하면서 부지급 처분을 하였습니다. 과연 보험사 내용처럼 주치의 진단이 Q코드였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시에 받은 진단서인데요. 보면 뇌내출혈 소뇌 I61.3, 부상병 해면상 혈관종 Q28.3이라고 명확한 진단서입니다. 또 그에 따른 보험사가 소견서를 요청을 해서 해면상 혈관종 파열로 인해서 소뇌출혈이 맞다라는 의견을 주셨고, CT상 고음영 ICH가 확인이 된다라는 소견도 주셨고, 결론적으로 해면상 혈관종의 출혈에 합당하다는 최종 소견을 주셨습니다. 이런 내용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주치의가 Q코드라고 얘기했다는 부분들을 억지스럽게 주장을 하면서 보험금 부지급 처분을 했습니다. 자, 보험손해사정에서는 재청구를 당연히 했고요. 재청구 내용에는 약관상 검사 방법 및 진단 확정에 문제가 없고, 주치의 소견도 진단 확정에 따른 부분, 아까 보신 내용 있죠. 소견을 명확하게 주셨고, KCD 뇌출혈 진단에 부합하는 점, 혈관종은 신생물이기도 하지만 혈관기형으로도 분류가 된 점, 그래서 피보험자는 혈관기형으로 인한 파열로 인한 출혈로 주치의 진단은 I코드를 준 거죠. 그리고 작성자 불이익 원칙 적용, 유사 판례, 성공 사례가 적시한 손해사정서를 저희가 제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험사 입장은 재심 청구한 손해사정서는 충분히 내용은 알겠으나 해면상 혈관종 뇌출혈 진단금 심사를 위해서는 동시 감정을 통하지 않고는 결정하지 않겠다는 의견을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보험손해사정에서는 논리적으로 재청구를 해서 풀어나가려고 했지만 그 부분이 보험사에서 받아주지 않아서 최종 동시감정을 통해서 진행을 했고, 동시감정도 보험사가 요구하는 병원 및 전문의에 따른 부분이 아닌 제3의 병원을 좀 합리적인 방법을 통해서 결정을 했고, 최종 동시감정 내용에서 자발성 출혈이 맞다, 자발성 손해출혈 I61.4가 맞다라는 최종 소견을 받아서 뇌출혈 진단비 6천만 원 모두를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해면상 혈관종은 I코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보험사가 혈관 내 출혈인지 혈관 외 출혈이 있는지에 따라서 분쟁을 일으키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이런 케이스인데 보험금을 못 받았다라고 문의 주시면 저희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청기TV는 매일 아침 8시 출근길 보험 정보로 여러분께 영상 업데이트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